모른대요, 모른대요,
아마존에 사자 사는 거.
아마존에요,
모른대요.
아마존에 사자가 없대.
뭐야? 선생님 발렛 맡기시게요?
발렛이라고 써있잖아요.
벨림!
<laughs> 저기 발렛 아니에요?
아, 나 정말 진짜.
아, 발렛이라고 써있는데.
저게 무슨 발렛이야?
형, 여기 문이 열려있어!
어?
문이 열려있다고!
그래, 알고 있어.
같이 탄대요!
야, 넌 열려있어.
어디 가요?
선생님!
물로 들어간다.
어?
이거 양념이니까.
진짜 진짜 배가 되는 거네.
야, 저 배가 되네. 야, 이거 재밌겠는데?
뭐야, 물로 들어가요! 선생님! 선생님!
아, 근데 저런 거 진짜 오, 쑥!
쑥 들어가.
오, 쑥 가라앉는 거야. 타이어 싹 내려가.
이야. 야, 저 보트야, 보트.
우와. 우와, 배 됐어. 변신하나, 변신.
변신은 어때? 변신은 어때?
변신은 보트, 보트.
우와. 트랜스포머, 나도 그 생각했는데, 진짜로.
트랜스포머, 찌찌뽕.
맹세.
야, 너네들 생각 비슷하구나. 정말 이 저 대표적인 아주 그런 친구들 이 셋을 아 정말 뭐라고?
그런
그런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어떤 뜻이에요?
아 정말 요것들 정말.
사자다. 사자다. 백사자. <laughs> 아 진짜. 아니 진짜 무서운 건 저 안에 누가 카메라를 설치해놨어요. 도대체 누가 설치한 거예요, 저 카메라를. 저 카메라 위에 바로 옆에. 이거 봐, 이거 봐요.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지금 백사자 우리 앞에 오셨고요.
네.
백사자 6마리가 바위 위에 올라가면 성공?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백사자 6마리가 어떻게 저기 하나에 올라가요?
바위 보이시죠?
아, 사람 6명도 올라보내기가 힘든데.
바위를 굉장히 좋아해요, 백사자가. 어떻게든 주목을 끌어서 성공하고 요 인증샷을 찍으셔야 성공입니다.
뭐 먹이 같은 걸 던져서 저거 올려야 되나? 얘들아! 쳐다봐. 얘들아! 쳐다봐. 안녕! 얘들아! 일로 좀 가봐, 일로. 백사자야!
여기! 저기 올라가봐, 저기. 저기 올라가봐. 그래. 왕이 올라가야 돼. 왕이 올라가면 다 올라가. 오, 이거 봐, 왕 따라간다. 올라가, 위로. 위로 올라가봐. 그래, 올라가, 올라가. 왕이 올라가면 다 올라가지. 올라가. 카메라 쳐다봐, 카메라. <laughs> 올라가봐. 올라가, 위로. 쟤 쳐다보면 무서워. 올라가봐, 올라가봐. 아니, 그래, 일로, 일로, 일로. 그래, 그치. 올라가, 올라가. 아니, 위로 올라가라고, 바위로. 바위. 바위로. 그렇지. 됐어. 왕이 올라가야지. 대장! 라이온킹! 삼바! 대장, 저 위로 올라가봐, 대장! 라이온킹! 앉으면 안 돼! 눕지 마! 눕지 마! 누우면 어떡해! 라이온킹! 누우면 안 돼! 일어나!
쟤 뭐 하는 거야?
야! 너, 야!
쟤 뭐 하는 거야? 물에 떠가지고. 어?
라이온킹! 엠마! 야, 너!
아, 저, 그럼 뭐예요, 이게.
저기 보이실 코끼리 한 마리 보이시죠?
예.
저 코끼리가 굉장히 유명한 코식이라는 코끼리예요.
아니, 저 TV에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말을 하는 코끼리랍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저 코끼리한테 오늘 유재석 씨가 해내셔야 될 미션은 좋아!
예.
라는 말씀을 들으시면 됩니다.
다 동물이에요. 아무리.
일단 뭐 다들 미스터 저 김종국 씨 보이시죠? <laughs>
다 보이네요.
삼바!
아, 나 참. 코시가! 코시가, 그렇지? 너 TV에서 봤어! 코시가, 널 TV에서 내가 봤다고! 코시가!